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서 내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진짜 삼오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을 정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는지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서 답을 찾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이제 이렇게 예배 드리고 이제 각자 업의 현장으로 가게 되실 텐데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 한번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현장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지. 손흥민은 자기가 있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그 이유는 목사님께서 강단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처럼 경기하기 전에 기도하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분들도 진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온 천지 만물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 온 천지 만물 중에서도 내가 있는 그 현장, 내가 있는 업의 현장, 내가 있는 가정의 현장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지 계속 질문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때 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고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을까 질문했는데 그 현장에서 정말로 그 현장이 나의 것이 되어지는, 그 현장에서 영적 주도권을 내가 쥐고 있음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전 세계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경의 렘넌트 7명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요셉인데요. 요셉은 자기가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꿈꿨고 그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집중 속으로 들어갔는데 자기가 의도하지도 않았고 자기의 수준도 아닌데 요셉의 수준은 그냥 아빠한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아니 거짓말은 뭐냐, 고자질하는 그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요셉은 그 속에서 자신의 수준과 자신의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재창조의 응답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보좌의 지혜로, 보좌의 능력으로 요셉이 총리를 계획한 적이 없습니다.
자기가 애굽에 가서 성공해 보겠다, 뭔가 이렇게 나를 이렇게 한번 좀 이렇게 나타내 보겠다 계획한 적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노예로 팔려가서 내가 이렇게 감옥살이를 하고 내가 딱 이 시기에 한 30살쯤 되었을 때 중요한 뭐 이렇게 정치 뭐 이렇게 법조인이 될 수 있는 그 시기에 내가 이렇게 왕 앞에 서겠다. 하나도 요셉은 계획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함께하는 그 집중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재창조의 지혜를 누리다 보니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시간표에, 가장 정확한 시간표에, 가장 좋은 현장에 온 세계의 복음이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요셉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요셉의 응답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참소망교회 성도분들과 또 새벽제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하나님의 성도분들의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요셉이 누렸던 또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그 복의 근원의 축복이 내 현장에서 실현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왜 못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나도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께서 나의 복을 근원 삼아 주셔서 호남과 세계와 후대를 복음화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호남과 세계와 후대를 복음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호남과 세계와 후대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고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집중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주의 종의 길을 가고 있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제 렘넌트 사역을 하나님 은혜로 이제 인도받고 있는데 그 모든 것 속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왜냐면 지금 되어지는 상황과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것이 전달되어져야 되는데 내 것으로 내 수준을 가지고 하면 절대로 우리 렘넌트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계복음 언약 성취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없을 텐데, 그래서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이게 내 기준인 건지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지, 문제와 사건과 보여지는 여러 가지 갈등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지, 영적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성도분들도 각 현장으로 돌아가실 때는 그 현장의 영적 지도자들이십니다.
정확한 복음을 모르는 그 현장에 정확한 복음을 설명할 수 있는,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정말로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감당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에게 서밋을 약속하셨고 그 서밋의 여정을 가게 하시는데 그 언약이 실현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질문하면서 정말로 언약을 붙잡으면서 그 언약을 확인하면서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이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어느 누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구하고 하나님의 수준으로 인도받으려 하고 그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을 수 있겠습니까? 또 정확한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강단의 흐름을 따라서 나를 바꾸고 나를 갱신하고 할 수 있는 축복. 그래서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나님 앞에 고민하고 답을 찾고 인도받을 수 있는 삶을 하나님의 자녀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여도 정말로 하나님 은혜 주시지 않으면 내가 언약 붙잡을 수 없는데, 언약을 확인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참소망교회 성도분들과 또 이제 말씀을 받는 모든 성도분들에게 은혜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참소망교회 성도분들은 또 말씀을 받는 성도분들은 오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 그냥 말고 진짜로 엄청난 비밀을 알고 엄청난 축복을 받은 거에 맞게 진짜로 역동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뭔가 이렇게 역동적으로 해서 뭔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행동을 이렇게 취할 필요는 없고, 모든 것 속에서 진짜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구나, 그 사실을 믿고 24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기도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실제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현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 없습니다. 그냥 사단이 만들어 놓은 그 문화와 분위기 속에서 내 기준, 내 주장을 하면 된다라고, 내 주장이 먹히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육신적으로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나를 드러낼 수 있는 거짓 성공을 따라서 살아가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근데 그 끝은 공허와 허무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을 그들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을 장악하고 있는 흑암을 결박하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 싸워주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의 망대로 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그 빛의 망대로 우리 성도분들이, 모든 성도분들이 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붙잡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 전체 강단의 흐름을 가지고 또 5월 8일부터 10일까지 진행되어지는 군산 순회 캠프를 위해서 또 우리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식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도 아픈 사람, 실패한 사람 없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언약이 실현되어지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현장에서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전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심부름하시는 이양희 주의 사자 목사님과 유광수 주의 사자 목사님에게 성삼위한 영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